안녕하세요. 이곳은 EVISU 촬영 현장입니다. FW라고 하죠. 가을 겨울옷 찍으러 왔어요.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하나요? 거울인 거 맞죠? 거울 아니야. 나 멀리서부터 거울인 줄 알고 이러고 봤는데 내가 안 보이는 거야. 오늘 약간 굉장히 힙한 컨셉인가 봐요. 끝났다, 첫 번째. 여기 거기래요. 언니들 SNL 한번 사는 인생 내 마음대로 살 거야. 거기가 여기랍니다. 그치만 언니들은 없죠. 왜 다들 반팔을 입고 계세요? <laughs> 안 추우세요? 왜 추워야 정상인데? <laughs> 굉장히 따시네요. 뚜시따시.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컬러 매치예요. 원래 겨울에는 어둡게 입고 다녀야 돼요. 그래 더 따뜻해 보여. 잘 나와요? <laughs> 나 혼자만 하야겠다. 여러분, 전 보라돌이입니다. 보라 보라 보라. 은하 언니랑 소원이가 굉장히 좋아하겠다. 보고 싶다. 오늘 멤버들이 쉬는 날이거든요? 그래서 제가 응원 오라고 놀러 오라고 했는데 아무도 답장을 안 해. 아, 춥다. 영혼 나가. 한번 사는 인생 내 마음대로 살 거야. 너무 더워요. 너무 더워.
생각만 하면 생각대로 아주 스타 같죠? 오늘 치타거든요. 치타걸. 아닌가? 얘는 치타가 아닌가? 표범 아닌가? 뭐지? 치타 맞지? 표범 치타. 진짜 예뻐. 감사합니다.
활동을 조금만 더 틀어볼까요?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끝났습니다. 드디어 신비의 EVIS 촬영이 끝났습니다. 여러분, <laughs> 이 신비의 EVIS 촬영이 끝났습니다. <laughs> 더워. 여름에 FW 촬영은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래도 예쁘게 나올 EVIS 신비를 기대하며 바이!